밖에 나갈 때 왁스나 스프레이 많이 뿌리시죠? 집 와서 안 씻고 바로 침대에 디비자면 안 돼. 여기 누나 방입니다. <laughs> 내 방에선 옷 입고 침대에 안 눕지. 바로 자버리면은 모공에 제품 낑기고 두드러기 나오고 머리 빠지고 난리야 난리. 뜨거운 거 말고 찬 거 말고 미온수로 일단 머리를 충분히 적셔줍니다. 첫 번째로 린스를 손에 살짝 덜어가지고 손으로 빗질을 해주시면서 엉킨 모발을 다 풀어주세요. 그리고 미온수로 헹궈주시고 손에 샴푸를 덜어주시고 비빕니다. 모발보다는 두피를 꼼꼼하게 씻어주셔야 합니다. 손톱 말고 손가락 지문으로 씻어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분 정도는 꼭 방치를 해주셔야 돼. 샴푸 성분이 두피에 닿여서 클렌징 될 시간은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. 이 분 금방 간다. 포징 좀 잡고 있으면 뚝딱이야. 모발이 손상이 좀 되신 분들은 트리트먼트까지 딱 해주시면 너무 좋습니다. 찬바람으로 말려주셔야 두피나 모발에 손상이 가지 않아요. 머리를 다 말리고는 전체적으로 헤어 토닉을 뿌려주시고 추가적으로 M자에는 미녹시딜도 뿌려줍니다. 귀찮다고 바로 주무시지 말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알겠습니까?